학년 반 대표로 선생님 생신을 축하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 꽃들처럼 앞으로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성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와, 너 대단해. 와.
생일 축하드립니다, 선생님.
아, 알았어. 내가 졌어.
자, 간다.
저요.
뽕! 아, 아, 음. 존경하는 엘레나 세르게예브나 선생님의 생신을 축하드리면서 선생님 앞으로 성공과 행복 가득하시길 빕니다. 위하여! 아, 위하여! <laughs> 선생님의 성공과 건강을 위해 위해! 축하드려요, 선생님!
축하드려요.
축하드립니다.
고마워요. 정말 너무 고마워요.